안녕하세요. 연천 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 자, 오늘은 아, 사백일 씨 대형 포크레인을 타고 있습니다. 오늘은 육 더블을 안 타고요. 아, 대형차를 타고 있는데 제가 희한한 거를 발견했어요. 육 더블에서는 보지 못했던 희한한 거를 봤습니다. 또 아, 투스 교체하는 것 좀 영상 좀 담아 볼게요.
여기 지금 투스를 가르려고 하는데 핀이 너무 안 빠져가지고 일단은 뭐 어떻게든 핀은 뺐어요. 어, 이쪽에 와샤 구멍이 여기 있고, 그래서 다 반대로 이렇게 이쪽으로 쳤어. 그래서 제가 이제 핀을, 핀들이 다 쉬었네요. 보시면 힘을 많이 받았나 봐요. 지금 세차 사고 이거 좀, 이거는 좀 양호한 건데 이건 좀 덜 쉬었어요. 근데 많이 쉬었어요. 이봐요, 이봐요. 지금 보면 많이 쉬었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핀을, 핀을 사러 갔어요. 이렇게 핀이 쉬어가지고 빠지질 않더라고. 핀이 쉬어서 빠지질 않습니다. 이야, 너무 힘들게 뺐어요. 이런 대형 장비는 핀 빼는 뭐 다른 뭔가 그런 게 없나? 그냥 망치로 쳐야 되는 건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 바이스 프라이어로 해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쳤죠? 망치는 너무 조그매. 조그만 망치로 치니까 또 힘드네요. 자, 여러분들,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발견했는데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알피엠을 다 내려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슬로우 구백으로 맞춰놨어요. 이렇게. 자, 그런데 한번 볼까요? 바가지를 한번 움직여 볼게요. 그럼 얘가 알피엠이 정상으로 올라가나 봐. 어? 어, 이게 기계가 그 컴퓨터에서 기존 쓰던 거를 쓰던 게 입력이 돼가지고 쓰던 게 입력이 돼서 그거를 얘가 인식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계속 쓰던 알피엠이 적용이 됐어. 지금 한 칸밖에 없잖아요. 한 칸밖에 없는데 알피엠은 정, 지금 계속 쓰던 알피엠으로 올라왔단 말이죠. 이게 원래 이 기능이 있는가 봐요. 사백 엘씨? 사백 엘씨에 이런 기능이 있는지 어, 몰랐네 저는. 자, 알피엠을 다시 한번 올릴까요?
자, 하나 더. 자, 이렇게, 아니, 하나 넘어갔다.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까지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자, 천이백사십 이렇게 이렇게 갔는데, 자, 또 알피엠을 내려볼게요. 이빠이 이빠이 내렸어요. 자, 이빠이 내리고 또 한번 해볼게요. 근데 그냥 정, 똑같이 알피엠이 똑같이 올라왔어. 내리, 그냥 레버만 내리면 움직이다가 붐대만 딱 놔두면 그냥 바로 구백으로 내려 떨어지고, 움직이면 정상 알피엠이 되네. 오, 신기하네. 자, 바가지 움직이죠? 자, 정상. 오, 이렇게 하니까 알피엠은 참 신기하네. 자, 놔두면 다시 구백으로 떨어지고. 아, 이게 원래 이런가요? 제가 이 기능을 몰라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뒤에 핀 와셔가 걸린 거예요. 응? 안 들어갈 리가 없는데? 응, 좀만 더, 더, 더. <laughs> 됐어요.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자, 가져가십시오. 됐어요. <laughs> 아유, 힘들게 꼈다. 이게 지금 방향이 맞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꼈는데 방향이 맞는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쇠가 꼈어요 이제. 아, 잘 안 빠지더니 그냥 잘 꼈습니다. 이빨은 다 꼈습니다.